등산을 하거나 높은 건물에 올라가 보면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이렇게 많은 빌딩들이 있는데 정작 내 건물은 하나도 없네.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건물주가 될 수 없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고 건물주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만 하지 말고 직접 한번 실천해보면 어떨까? 막연한 꿈만 꾸지 말고 구체적으로 한번 그려보자. 그래서 바로 빌딩에 관련된 책을 일곱 권을 주문해버립니다. 책이 도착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일곱 권의 책 중에서 빌사남이 알려주는 꼬마 빌딩 실전 투자 가이드라는 책입니다. 앞으로 책들 핵심만 쑥쑥 뽑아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입에 넣어드릴 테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빌사남이 알려주는 꼬마 빌딩 실전 투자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자, 가장 궁금했던 점은 도대체 얼마가 있어야 꼬마 빌딩 투자가 가능할까 였습니다. 일단 빌딩도 다 금액이 천지 차이기 때문에 얼마가 있어야 투자가 가능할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보통은 큰 금액이기 때문에 대부분 대출을 끼고 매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책에 보면 대출을 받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매입하려는 건물을 담보로 받는 담보대출이다. 보통 은행에서 대출이 나갈 때는 감정가액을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산정한다. 이때 담보대출이 나가는 감정가액은 매매가를 넘을 수 없고 지역마다 담보 인정 비율에 따라서 대출 금액도 달라진다. 예를 들어 지방에 있는 건물과 서울의 주요 지역에 있는 건물은 담보 인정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대출 금액이 달라질 수 있고 건물의 용도에 따라서도 대출이 달라질 수 있다. 두 번째로 매수자의 신용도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다. 신용대출을 받으려면 매수자의 재무 비율, 이런 신용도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한데 개인은 소득이 증명된 자료가 있어야 하고 법인은 재무제표가 좋아야 한다. 서울에 있는 건물의 경우 보통 환금성이 좋기 때문에 매매 금액의 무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온다고 합니다. 즉 십억 원이 건물 가액이면 내 돈 삼억 원이 있으면 되고 이십억 원이면 육억 원, 삼십억 원이면 구억 원이 있으면 건물을 매입할 수 있다는 뜻이 되죠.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칠십 퍼센트 정도는 대출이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건물을 사기 위해서는 현금 십억, 현금 이십억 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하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진실을 파헤쳐 보면 건물을 사는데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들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생각을 해보지 않는 차이는 실로 엄청난 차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십억 원짜리 건물을 사기 위해서는 육억 원이라는 돈이 필요한데, 그러면 굉장히 큰 돈이지만 사실상 우리가 집을 마련하는 비용에 비해서는 크지 않음을 알 수가 있었죠. 또 페이지 오십 쪽에 보면은 당신을 건물주로 만들어줄 세 사람을 만나라고 나오는데, 빌딩 부자들의 공통점은 궁금한 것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전화를 걸어서 물어볼 수 있는 전문가를 항상 곁에 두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전문가와의 상담 비용을 아까워하지 않고 잘 활용해서 현명한 판단을 하고 있다. 그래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실제 현장에서 뛰고 있는 전문가와 좋은 관계를 가져야 된다. 성공적인 빌딩 투자를 위해 꼭 필요한 세 사람을 꼽으려면 빌딩 전문 공인중개사, 은행 지점장, 건축사이다. 첫째로 빌딩 전문 공인중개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빌딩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를 만나야 오랜 노하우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빌딩 거래나 관리를 하면서 알아야 될 사항들도 일반 중개사들보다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대요. 빌딩은 매입하고 난 뒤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매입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서 나와 함께 해줄 중개사를 만나야 됩니다. 둘째로 대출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은행 지점장과 부지점장을 알아두는 게 필요한데요.
대출 가능 금액과 금리가 은행마다도 서로 다르고, 신기한 것은 심지어 같은 은행이라고 할지라도 지점들마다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지점장마다 노하우와 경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빌딩을 대출해줬을 때 리스크를 판단하는 기준도 각기마다 살짝 다르다고 합니다. 최소 두세 군데 은행과 비교하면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셋째, 건축사는 건물의 가치를 높여주기 위해서 이용해야 되는 건데요. 임차인 입장에서도 위치가 조금 안 좋더라도 공간 활용도가 좋고 깔끔하게 리모델링이나 신축되어 있는 건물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당연하죠. 나중에 매각을 할 때도 관리와 신축이 잘 되어 있는 건물이라면 돈을 더 주고라도 매입을 하고 싶을 거예요. 좋은 건축사는 트렌드에 맞는 리모델링과 신축을 하는 건축사라고 하는데요. 빌딩 투자는 내가 가진 돈의 전부를 투자하는 것인데 비용을 들여서라도 더더욱 전문가를 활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구십일 페이지 보면 A급 꼬마 빌딩을 찾는 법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일단 A급 꼬마 빌딩 매물은 광고를 하지 않는답니다. 이 말은 신문이나 인터넷 사이트에 꼬마 빌딩으로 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광고성 매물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고 합니다. 빌딩은 아파트 매물과는 다르게 중개사들이 본인 손님 내에서 계약을 하게끔 지인 판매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좋은 매물은 광고를 하지 않아도 얼마 되지 않아 조용히 사라집니다. 건물은 보통 팔지 않기 때문에 건물주 건강이 악화되거나 장기간 공실로 대출이자 감당이 어렵거나 세금이 밀리는 등의 건물주가 급하게 팔아야 되는 상황에 생긴 건물들이거든요. 이런 사연이 있다 보니까 시장이 풀리지가 않고 가까운 중개사들만 아는 경우가 많고 건물을 파는 이유가 명확합니다. 현장을 자주 다니면서 발품을 팔면서 중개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관계를 잘 유지해서 좋은 매물이 나왔을 때 가장 나에게 먼저 연락을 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저자는 건물을 살 때 환금성과 땅의 가치, 도로 접근성 이 세 가지를 가장 높게 평가 항목으로 본다고 하는데요. 환금성이 높은 지역을 매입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땅의 가치가 높아야 하며 마지막으로 도로를 잘 접한 건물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조건들이 충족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보는 것이 건물 상태와 임대 수익, 매매 가격 등이라고 하네요. 앞으로 건물을 매입하는 정보를 꾸준히 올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손품을 어떻게 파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밸류맵이라는 어, 사이트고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실거래를 클릭해 주시고 나머지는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그리고 상업 업무지구만 냅두시고 나머지는 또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래 연도를 최근 거로 볼 거기 때문에 작년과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만 냅두고 조회를 완료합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조건을 걸어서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건물이 거래된 가격이 나옵니다. 보겠습니다. 우리가 강남이나 서초 이쪽 비싼 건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접근하기가 어려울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로구나 아니면 금천구나 이렇게 가격을 합리적인 선 안에서 검색할 수 있도록 볼 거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근린생활 이십사 점 이억에 거래된 건물이 있고요. 근린생활 십구 점 이억, 근린생활 이십 점 오억에 거래된 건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십구 점 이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거래된 시점은 이십사 년 사월 이일 날 거래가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영상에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십억으로 잡으면은 사억 원 정도 자기 자금이 있으면은 거래할 수 있는 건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서울 안에도 사억 내지는 뭐 오억, 육억 이라는 내 돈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건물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주소를 복사해서 네이버 지도에 가보겠습니다.
자, 요 건물이죠. 여기를 거리뷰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 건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십억 정도에 거래된 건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직접 임장도 다니면서 어떤 건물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제가 직접 공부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투자하는 습관을 만드실 분들은 영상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